안녕하세요. 습관티비입니다. 살살하네요. 겨울이 이제 입춘도 또 우수도 지나고 안녕하세요. 바람이 부는 경주 황성공원입니다. 며칠 전에 댓글에 경주로 맨발 걷기 좋은 산이 있는 곳으로 이사를 가고 싶은데 어느 동네를 가야 할지요 라고 댓글을 다셨길래 저는 황성공원을 제일 좋게 여기기 때문에 황성공원 근처에 있는 동천동으로 오세요. 거기에 소금강산도 있습니다. 백률사가 있는 아름다운 산인데요. 그쪽도 있고, 여기에서 차를 타고 조금만 가시면 보문단지 들어가다가 거기에 진평왕릉, 여기에 맨발 걷기가 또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이 주변에 조금만 걸어가시면 야산이 있고 또 황성공원이 아주 밤새 걸어도 치안이 좋고 조명이, 경관 조명이 있고 안전하게 즐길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동천동으로 추천을 드렸습니다. 맨발 걷기를 누가 하면 제일 좋을까요? 전 국민이 하면 제일 좋습니다. 그 중에서 어린이들이 하면 참 좋습니다. 뇌파가, 인지 뇌파가 굉장히 상승한답니다. 그래서 특히 공부를 하는 학생들이 맨발로 걸으면 집중력이 아주 좋아집니다. 그러면 당연히 학업에도 큰 도움이 되겠죠. 그리고 전 국민이 걸으면 제일 좋은데 누구나도 걸을 수가 있지만 특히 또 머리가 좀 띵띵 하거나 기억력이 떨어지거나 또 파킨슨이나 또 치매, 알츠하이머 이런 질환이 또 걱정이 되시는 분들은 스트레스 지수는 높아지고 인지 뇌파는 자꾸 약해지시는 분들, 그분들은 또 이렇게 기다리지 마시고 날씨 좋은 날, 따뜻한 날, 좋은 땅에서 맨발 걷기 빨리 시작하셔야 합니다. 맨발 걷기 속도는 사람마다 다릅니다. 건강한 사람, 또 노인, 또 그리고 장애가 있는 분들 다 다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자신의 건강에 맞게 이렇게 걸어주시면 되고요.
맨발걷기 핵심은 접지 효과이기 때문에 오래 천천히 떼면 좋기는 좋습니다. 왜냐하면 땅과 붙였다 떨었다 이런 것보다 자유전자가 올라오려면 천천히 머물면서 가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관절이나 근골격계도 너무 급하게 하면 발뿌리를, 발가락을 다칠 우려도 있고, 또 이렇게 근골격계 무리도 올 수 있으니까 기본적으로는 좀 천천히 슬로우하게 걷는 것을 권장을 해드립니다. 그러나 이미 단련이 많이 되신 분들은 또 근력운동 겸 조금 빨리 숙달된 분들은 그러셔도 좋겠습니다. 땅과의 접지 시간이 아주 중요하니까 천천히 걷는 것을 저는 많이 권장을 하는데요. 그는 환경에 따라 또 땅 밑에 상태에 따라 그리고 건강 상태에 따라 다 다르다는 거 유념하시고 내 몸에 내 체질에 맞는 속도를 걸으시면 좋겠습니다. 또 산에 올라가면 빨리 걸을 수가 없잖아요. 그때는 좀 느리고, 또 좋은 땅에 가시면 학교 운동장이나 다칠 염려가 확률이 적은 땅에 가면 조금 빨리 걸으시면서 빨리 걸었다가 느리게 걷다 하면서 페이스를 조절하면서 하시면 또 심폐기능이나 또 근력에도 좋으니까 그렇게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맨발 걷기가 가장 좋은 땅은 가까이 있는 땅입니다. 이제 일 년에 한두 번 가는 것은 별식으로, 특별식으로 뭐 바닷가나 또 이렇게 좋은 해변이나 아니면 또 아주 명소, 황토, 명소 이런 곳에는 이제 가끔씩 여행 삼아 가시고요. 가장 좋은 땅은 가까이 있는 땅입니다. 우리 집 정원도 좋고요. 그리고 근린공원, 또 야산, 특히 이제 학교 운동장, 개방하는 학교 운동장 있죠. 우레탄 깔린 데 말고 모래 땅으로 된 운동장이 있으면 한 몇 평만 있어도 실험장도 있을 수 있고 그렇잖아요. 아주 좋으니까 그런 땅을 찾아서 매일매일 꾸준히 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몸에는 활성산소가 끊임없이 생성됩니다. 활성산소는 유해산소라고도 이렇게 하는데요. 일정량이 있을 때는 우리 몸이 유익하지만 이것이 신발이 발명되고 또 아스팔트나 콘크리트 그리고 고무, 플라스틱 이런 것이 개발이 되면서 땅과의 접지가 끊어지면서 우리 몸 안에 축적이 됩니다. 그래서 염증을 일으키기도 하고요. 심혈관, 뇌혈관 질환의 단초를 제공하기도 하거든요. 원인이 되기도 하는데, 그것을 이렇게 제거하는 것이 바로 접지입니다. 맨 땅과 맨발이 딱 만났을 때 이 땅에는 자유전자, 음이온이 가득 찬 배터리와 같습니다. 저기 지구의 전리층, 우주의 전리층, 수백 킬로미터 전리층으로부터 또 태양풍을 타고 음이온이 오기도 하고요. 또 벼락이나 천둥 이런 것들로 땅에 축적이 되는데요. 이 땅덩어리에 일 초에도 수많은 수천 회의 이제 진동이 오겠죠. 자유전자가 축적이 되는데요. 이 땅은 생명의 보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에너지원이자 눈에 보이지 않는 전자의 보급 창고라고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 몸에 전자의 불균형 때문에 짝이 맞지 않은 활성산소가 이렇게 돌아다니거나 하면서 우리 몸에 염증을 일으키고, 심지어는 또 기형을 일으키고, 또 세포의 변화를 일으키고, 또 이런 아주 심각한 질환도 유발한다는 보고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땅과 접지하는 그 순간 우리 몸에 서서히 자유전자가 흘러 들어와서 우리 몸의 전자의 균형을 맞춰주면서 우리 몸을 미토콘드리아를 에이티피를 아데노산 삼인산을 힘있게 생성하도록 활력을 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맨발 걷기를 하면 겨울에는 물론 좀 짧게 하셔야겠죠. 저도 이제 한 사십 분 정도 하고 있는데요. 핸드폰을 든 영상을 찍고 있는데 손이 좀 시리네요. 발도 좀 시리고, 저는 꾸준히 자신의 건강에 어느 정도, 아, 내 몸에 한 이 정도는 괜찮겠다, 이것이 이미 느껴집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 겨울을 처음 맞으시는 분들은 물론 그게 안 됩니다. 각별히 동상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겨울엔 특히 근육도 굳어 있고 땅도 딱딱하기 때문에 봄이나 여름, 가을처럼 하다가는 발 다치기가 쉽거든요. 물론 봄, 여름, 가을을 꾸준히 하신 분들은 겨울이 속도만 약간 줄이고 천천히 걸으면 발에 상처가 나지는 않습니다. 맨발 걷기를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최소한 하라는 이유가 있습니다. 물론 십 분, 이십 분 해도 효과는 있거든요. 왜냐면 지압으로 인한 혈액순환 효과나 발바닥 아치의 또 스프링 효과로 인해서 아주 좋은 효과들이 많이 있지만, 왜 사십 분을 이상을 하라냐면 자유전자가 접지의 효과도 있지만 이렇게 사십 분 정도 지압을 하고 이렇게 발바닥 아치가 움직이고 이렇게 자극을 주면 한 사십 분에서 한 시간 좀 지나면 위장이나 대장, 장기들이 부드럽게 풀어집니다. 꿀렁꿀렁하고 또 방귀도 많이 나오기도 하고 소화, 트름도 나오기도 하고 소화가 잘 되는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충분히 발바닥으로 자극을 하면 한 사십 분이나 한 시간쯤 되면 뷔페를 갔다 와도 회식이 있어서 고기를 많이 먹어도 한 1시간 정도 걷고 나면 속이 편안하게 집으로 가실 수가 있거든요. 씩씩거리면서 아유 배부르다 하면서 식곤증에 누워서 그냥 턱 주무시는, 몸이 굉장히 활성산소가 더 많이 생기거든요. 그럴 때 회식을 했을 때나 과식했을 때 이럴 때 맨발로 한 1시간 걸어 보십시오. 학교 운동장 같은 데서 천천히 걷고 발을 자극하면 어느 사이에 속이 편안해지는 느낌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맨발걷기 하면서 몇몇 가지 또 주의사항도 말씀드렸고요. 또 가까운 땅이 참 좋은 땅이다. 그리고 꾸준히 하는 것, 꾸준히 하는 것이 가장 뛰어난 기술이다, 실력이다, 이런 부분 꼭 강조하고 싶습니다. 맨발 걷기는 또 뇌파를 안정시키고요. 스트레스 뇌파를 안정시키고 또 그리고 인지 뇌파를 활성화시켜서 모든 국민들에게 좋으니까요. 지금 복잡한 문제에 얽혀 있어서 생각의 이 고정되어서 막 괴로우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또 여러 문제로 자식 문제, 부모님 문제, 회사 문제, 개인의 미래에 대해서 불확실한 그런 두려움, 막연한 그런 부분에 또 스트레스가 있는 분들도 이렇게 천천히 걸으시면서 혈액순환이 되고 또 뇌파가 안정이 되고 인지 뇌파가 활성화되면서 아, 내가 이런, 이렇게 한번 해봐야 되겠다. 아, 그렇지. 참 감사하지. 내가 이것저것 좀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아, 참 감사한 것도 많네. 이렇게 또 생각이 바뀔 수도 있으니까요. 맨발 걷기 하시면서 사색도 즐겨보시고 또 새로운 마음도 챙겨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해가 졌네요. 이제 집으로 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습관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